잠깐 영상 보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 먼저 꼭 확인해주세요. 지금 당장 자금이 급하신 분이라면 영상보다 더 빠르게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새로 진행되는 이벤트와 빠른 입금 절차는 오직 고정 댓글을 통해서만 확인하실 수 있으니 영상과 병행해서 바로 눌러보셔도 좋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때 정말 막막하죠. 당장 월세 입금일은 다가오고 병원비는 갑자기 발생하고 생활비는 바닥나 있는데 지인에게 손 내밀기도 어렵고 은행 문턱은 너무 높고 카드로는 이자 생각만 해도 한숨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자금이 생긴다면 얼마나 숨통이 트일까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지나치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휴대폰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이용료 한도를 활용한 현금화 방식이에요. 정보이용료요? 그게 뭐죠? 하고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모바일 게임, 웹툰, 음악 스트리밍 등을 결제할 때 사용하는 디지털 콘텐츠 전용 결제 한도입니다. 이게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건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내가 그런 한도를 갖고 있었나? 하고 모르고 계시죠. 중요한 건 이 정보 이용료를 단순히 콘텐츠 결제에만 쓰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방식과 절차를 통해 현금처럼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법적, 제도적으로 문제가 없고 다만 정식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진행되어야만 한다는 조건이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정보이용료 현금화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정보이용료가 뭔지, 어떻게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지, 가장 안전하고 빠르게 진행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처음 들어보는 분도, 예전에 들어만 봤던 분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생각보다 너무 간단한데? 왜 진작 이걸 몰랐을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 방법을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빠르게 도움을 받고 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이런 생각 드셨나요? 이거 나도 가능한 걸까? 내 폰으로도 되는 걸까? 위험하진 않을까? 그 질문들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모두 해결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이 정보를 처음 접하고 상담을 받으신 분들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쉽게 입금받으셨다는 후기를 많이 남겨주셨어요. 어떤 분은 10분도 안 돼서 완료되었다고 하고 어떤 분은 생활비가 부족해서 급하게 찾다가 여기서 도움받았다고 하셨습니다. 정보이용료 현금화는 정말 복잡하지 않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되고 소득이나 직장 유무도 전혀 상관없어요. 심지어 신용조회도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누구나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다만 정말 중요한 건 제대로 된 경로를 통해서만 진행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잘못된 루트나 검증되지 않은 광고를 보고 접근하시면 환급이 지연되거나 개인정보가 유출될 위험도 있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해요. 그래서 저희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공식 업체 링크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무료이며 조건 확인도 간단하게 바로 가능합니다. 특히 지금은 일부 업체에서 선착순 이벤트나 수수료 할인 혜택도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상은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정보 이용료가 어떻게 현금화되는지 그 구조와 절차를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그 전에 지금 고정 댓글 한번 꼭 눌러보고 오세요. 정보이용료현금화. 단어만 들으면 조금 생소하거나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사실 알고 보면 구조는 정말 단순합니다. 핵심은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정보이용료 한도를 활용해서 현금을 확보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우선 정보이용료는 대부분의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기본으로 부여되어 있는 결제 한도입니다. 주로 모바일 게임 아이템을 사거나 웹툰이나 전자책, 유료 콘텐츠를 구입할 때 사용되죠. 이때 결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함께 청구되는 구조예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 한도를 단순히 콘텐츠 소비에만 그치지 않고 특정 방식으로 활용하면 현금으로도 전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정보이용료현금화가 말하는 핵심 방식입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본인의 휴대폰이 정보이용료 결제 가능 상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건 통신사 앱이나 고객센터를 통해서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잘 모르겠다면 업체 측에 바로 상담을 요청하면 빠르게 확인해 줍니다. 확인이 완료되면 업체에서 지정한 특정 디지털 콘텐츠나 게임머니 등을 정보이용료 한도로 결제합니다. 이 결제는 본인이 직접 모바일을 통해 진행하며 앱 설치나 로그인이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해당 콘텐츠는 자동으로 환급 처리가 되어 정해진 계좌로 입금이 진행되는데요. 이전 과정이 5분에서 10분 이내로 끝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이 과정에서 신용조회나 소득증빙이 전혀 필요 없다는 점이에요. 기존 대출처럼 심사를 기다릴 필요도 없고 거절될까 걱정할 이유도 없죠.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하니까요. 특히 요즘처럼 대출 문턱이 높아지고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는 이자 부담이 커서 꺼려지는 시기엔 정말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로 놓쳐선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무조건 검증된 업체를 통해서만 진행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인터넷이나 SNS에 무작위로 떠도는 정보 중에는 허위 광고나 사기 사례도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영상 아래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안내해드린 공식 경로를 이용하셔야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정식 등록된 업체는 절차도 투명하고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안전장치도 마련되어 있으니 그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정보이용료현금화는 결국 정확한 정보와 올바른 절차만 알고 있다면 누구나 단기간 내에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실용적인 방식입니다. 무엇보다 내가 지금도 사용 중인 휴대폰으로 가능하다는 점, 그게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포인트가 되죠. 지금 설명 들으시면서 "어? 이거 나도 가능하겠는데" 라고 느끼셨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세요. 그 링크 하나로 상담부터 입금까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절차만 따르면 5분 이내 입금도 가능한 이 방식. 이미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용하고 입금까지 완료하신 후기를 남기고 계십니다. 이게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현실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무엇보다 상담은 무료이고 내 정보 이용료 한도로 정말 가능할지 미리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고민하다 보면 이미 기회는 지나갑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르고 좋은 타이밍일 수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본인 상황에 맞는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입금까지의 거리 생각보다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보이용료 현금화에 대해 하나씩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처음엔 생소하게 느껴지셨을 수 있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라면 아, 이게 그냥 듣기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가능한 방법이구나 하고 느끼셨을 거예요. 핸드폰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이용료 한도. 그동안은 대부분 디지털 콘텐츠 결제용으로만 알고 계셨겠지만 오늘 보신 대로 정해진 경로를 따라 진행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또 하나의 자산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분명히 아시게 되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방법이 단순히 돈이 생긴다는 개념을 넘어서 기존 대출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라는 점입니다. 서류도 없고 심사도 없고 신용조회도 없이 누구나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하니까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냥 지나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지만 한 번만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면 나도 가능하네 하고 놀라실 수도 있어요. 정보는 아는 사람의 것이고 활용하는 사람만이 현실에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조금만 용기 내보세요. 그 시작이 여러분의 상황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건 분명히 현재 자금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는 뜻일 겁니다. 정보이용료 현금화는 복잡한 절차도 없고 신용 점수에도 영향 없이 단 몇 분 만에 입금까지 가능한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핸드폰 하나만 있다면 지금 이 순간 바로 시도해 볼 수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안전하게 연결된 공식업체 링크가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상담은 무료이며 진행 여부만 확인해도 당장 자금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현실 정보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빠른 결정이 오늘의 불안을 내일의 여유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